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아, 인터뷰 우리 사전 준비를 오래 했어요, 오늘. <laughs> 자, 우리 저 관장님, 그 국회 전 이시연 작가님 소개해 주실까요?
예. 예, 예. 네. 이번에 그 국회에서 저희가 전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중에서 어, 이시연 선생님 나오셨는데요. 어, 마침 그 민화 파트의 작품을 또 하고 계세요. 그러면서 민화에는 어, 현실을 담아내는 여러 이야기들도 있고 어, 오늘 삶과 관련된 그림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자, 뭐 자연스럽게 말씀해 주셔도 되고요.
네.
뭐 이렇게 그 자기소개 한번 해드릴까요? 어떻습니까?
네, 저는 이제 민화 작가 전통화에서 창작 민화를 하게 된 이시연입니다.
네.
그리고 제가 민화를 그리게 된 건 한 십팔 년, 지금 현재 십팔 년 정도 했습니다.
음. 어때요? 어떤 계기로 어떻게 이제 그 작가가 되셨는지.
아, 네.
예.
저는 이제 원래는 고등학교 수학 선생님이다가 제 옆에 앉아 계신 선생님이 동양화 선생님이신데
예.
음.
미술을 가르쳤는데 이렇게 오른팔을 못 쓰세요.
음.
그리고 왼팔로 그림을 그리시는데 엄청나게 제가 볼 때는 대단한 분이시라고 생각을 했고, 그로 인해서 제가 미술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갖게 됐어요.
음. 네.
그리고 그분께 제가 여쭤봤어요.
네.
그래서 조금씩 유화, 드로잉, 그다음에 그런 거를 배우고
음. 음.
음.
남은 시간에 이제 집에 가서 조금 연습하는 그런
아. <laughs>
음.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반기는 그게 동기가 됐고, 그다음에 이제 일단 아까 말씀해 주신 게 한 십팔 년, 이십 년 다 되시는.
네네네. 예, 그거는 이제 제가 아이들 성장하고 또 뭔가 제이의 저 나름의 이렇게 터닝 포인트, 그리고 삶의 시간들을 되돌아볼 때 가장 적합하게 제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하다가 예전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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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제가 생-, 그 관심을 가졌던 그림에 대해서 어, 어떤 것들을 조금 더 나한테 더 맞을까
음.
네.
음.
생각하다가 예, 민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때요? 저 관장님, 이게 이제 저 작가 선생님 스스로는 민화라고 얘기하거든요.
예. 근데 아마 뭐 내면 속에 지금 공부를 많이 하시면서 그 시라던가 또 철학이라던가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탐집도 하시고 또 가깝게 근접하셨던 그런 삶이셨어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어쩌면 그림도 그 다양한 그 어떤 지식 속의 하나로 본인은 그 지식 속의 하나의 또 과목으로 또 보지 않았을까라고 싶습니다.
음.
그래서 접근해서 열심히 하신 것 같아요.
음.
<laughs> 저녁에 돌아가셔가지고 또 예습 복습도 다 하신 거 보고.
아니 뭐,
그런 정열을 가지고 접근하신 것 같습니다.
네, 뭐 말하지 않을 수 없는데 일단 뭐 개인적으로 이 칸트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신다 그러니까 불멸의 저 철학가 아닙니까 이게.
예, 예. 철학가시죠. 예,
예, 근데 일찍 만나신 것 같아요, 칸트를.
예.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
뭐 동양 그러면은 이제 장자 이렇게 해서 나름대로 우주 철학에 대한 그 지성을 이렇게 이제 정립하거나 또 개념화돼 있는데, 또 서양 철학에서는 그, 그 전에 여러 가지 뭐 철학사들이 쭉 오다가 현대에 오면서 다시 어, 개념 정리가 되는데 칸트를 통해서 그 이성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정리되지 않았습니까?
네. 음.
또 새롭게 그 또 합목적성이라든지 그런 부분들.
음.
그런데 어, 예술을 지금 하는 입장에서 어쩌면은 어, 칸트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또 이렇게 참 좋아하신 걸 보면은 어, 순수하게 어떤 부분들을 접근해 들어갔을 때 그 핵심적인 요소는 뭔가 그런 것들을 보고 어, 깊이 있게 몰입해서 파고 들어가려고 하는 예술적 접근을 갖고 계신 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한 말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아, 저는 <clears throat> 한 그 이제 민화를 하면서 상당히 예, 많이 외로움이 좀 더 시발점이 되지
음.
예.
않았을까. 예.
음.
저는 철저하게 외로워서 그 외로움에 대한 나의 갈구를 예, 아마 그림으로
음.
그림으로.
표현해낸 걸로 어,
어,
음.
저는 제 스스로를 돌아볼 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인, 인간은 객체다.
네.
참, 저, 저는 굉장히 고통받았어요, 그 말이.
음,
그 책에서 접할 때 객체, 객체다라.
객체.
어? 내 엄마 아버지도 있고 내 가족도 있고 집안도 있는데 객체다라는 말을 이제 개괄적으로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함께 있어도 외롭고 또 따로 있어도 외롭고 늘 인간은 외로운 존재로서 예, 이 자리에 있어야 된다는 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내가 어떻게 조금 더 <clears throat> 내가 나로서의 존재감을 표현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음. 음.
예, 그림에 아마 표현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일단 우리 사춘기로 넘어가고. <laughs> 자, 그러면 작가 작품과 예술 세계를 구성하는 빅 아이디어의 주제의식이라고 우리 관장님이 이제, 이제 두 번째 주제를 잡아주셨어요.
예. <laughs> 제가 질문을 하- 하고 있는 거죠.
<laughs> 예. 한번 잡아주세요.
예. 아이디어는 먼저 이제 큰 아이디어들 속에 궁극적으로 여러 그림들이 이제 이제 나오게 되지 않습니까?
네.
이제 그래서 아이디어가 결국은 숙태를 하게 되는 건데 그 아이디어를 통해서 하나하나 이제 소단락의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테마를 다루게 되고, 그래서 막 빅 아이디어를 통해서 선생님이 마지막에 궁극적으로 다 그런 것들이 모여서 이제 보여, 작품을 보여주게 되면은 어, 보는 입장에서도 아, 이시연 선생님은 결국 인생을 통해서 이런 테마들이 우리에게 이런, 어, 뭔가 메시지를 주고 있었구나 이렇게 아마 볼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일단은 민화를 통해서, 어, 접근하고 계시잖아요.
네.
어, 어쩌면 자기의 아이디어, 그 빅 아이디어가, 어, 다른 또 장르보다는 직설적으로 할 말들을 다 하시면서 아마 작업하고 있지 않으실까 이렇게 예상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이제 전통 민화를 하다가 그 전통 민화라고 하는 그 틀, 틀이 저를 가두고 있는 것 같아서
네. 네.
음.
아, 이제 창작 민화로 예, 마음을 좀 바꿨고요.
창작 민화. 아, 아.
그 다음에 제가 주된 테마로 생각을 하는 것은 현실성과 사회성에 대해서 제일 큰 테마로 잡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어, 현실에서 이 사회가 돌아가는 이 현실은 어떤 것을 추구해야 될까?
음.
그리고 우리가 인간이 추구해야 될 것은 과연 이 사회에서 어떻게 존재해야 될까?
음.
이런 점들을 주로 많이 생각하고 그림에 제 얘기를, 그러니까 스토리를 어, 녹아내고 싶었어요.
음. 그러니까 어떻든 뭐 싸우지 마영 이렇게 하셨는데 지금 이제 총선도 지금 이, 이제 뭐 이틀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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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습니까? 그거에 대한 어떻게 보면 그 훈계 또는 조소 뭐 이런, 어? 뭐 여러 가지 내용들.
그렇지. 현실을, 예, 현실을, 어, 담아내려고 하면서 빗대고 있는 어떤 제목인 것 같아요.
음.
싸우지 마용.
네.
<laughs>
그 제목을 정할 때 상당히 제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음. 네.
그래서 그 어떤 뭐 그 민중의 마음을 민중들이 뽑아놓은 국회의원들이 그런 어떤 삶, 어, 서민들의 삶에 조금은 더 노력을 하고 삶의 질이 좋아져야 되는데 예전처럼 어떤 당파 싸움만, 자기들의 밥그릇 싸움만을 주로 어, 그걸 위해서 막 향해 가는 것 같아서 사실은 속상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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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민들이, 민중들이 뽑은 사람들이 국회의원들이고 그 국회의원들은 그래도 식자, 많이 배운 사람들이거든요.
음. 네.
근데 그 배움의 길을 많이 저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았어요.
음.
그래서 조금 더 이분들이, 이게 우리 서민들이 뽑아놓은 국회의사당에 계신 분들이 좀 더 노력을 해서 서민들의 삶을 확실하게 나아가도록.
음. 음.
그렇지 않다면 만약에 이분들이 또 다른 세대들은 계속 차기, 치고 올라가거든요. 또 다른 용들이 또 만들어져서 그 서민들이 새롭게 만든 그 용들이 또 국회의사당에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사실은 이 싸우지 마 용에 대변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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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치열해요, 그림이.
지금 그림 저 뒤쪽에 예, 요번에 국회에서 이제 걸리게, 걸리게 되면은 좀 크기 때문에
아, 그렇군요. 네. 음.
네, 굉장히 큽니다.
일단 예, 예,
음, 작품이요? 음.
예.
그러네요. 이백십에 구십이면 크네요.
예.
뭐 작품 좋, 어, 좋겠는데, 작품.
시원시원해 보이는데 한편으로는.
음.
예.
자, 세 번째로 넘어갈까요? 창조적인 사고의 방법. 이렇게 이제, 예, 방향을 잡으셨는데, 우리 관장님.
그 창조적인 사고들 얘기가 이제 왜 우리 이렇게 이제 그 인터뷰에 있냐면요.
음.
그 현재 앞으로 사회가 이제 에이아이를 중심으로 해서 사 차 산업이라든가 이게 이제 점점 또 진화를 하고 우리 삶에 뿌리박게 되면은 기존에 있는 기업이라든가 또 삶의 형태가 많이 바뀌게 되거든요. 그랬을 때, 어, 그러니까 도태되는 쪽도 있고, 근데 이걸 뭐 방지는 아니지만은 예술 분야에서도 사회의 이런 변-, 변화 현상에 대해서, 어, 좀 도움을 주는 쪽으로 우리가 또 활동한다고 하면은 작가들이 창조 방식 같은 부분들이 자꾸 알려지고 또 얘기가 돼서 기업이라든가 또 사회 현실에서도 야, 예술가들은 이렇게 새로운 것들을 이, 극복하거나 이겨나가거나 만들어내는 창조 원리가 있네. 우리 삶에도 한번 적용하자. 이런 측면에서 작가들 선생님 모셔가지고 인터뷰할 때 창조론에 대해서 <laughs> 여쭤보고 있는 겁니다.
아, 네.
하여튼 어쨌든 뭐 우리 작은 선생님은 음, 아이들을 가르쳤기 때문에 뭐 습이 돼 있을 거란 말이죠. 그죠? 에너지를 주고받는 방법.
네.
네.
그 저는 일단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현실성과 사회성이기 때문에 그 젊은이들이 하는 유튜브
음.
예.
방송이라든가 또 사설에 대한 음, 글을 읽고 그다음에 먼저 제가 작업을 하기 전에 스토리텔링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글을
음.
음.
간단간단하게 글을 쓰고 글을 쓰고 난 다음에 이 글을 가지고 그림에 어떻게 표현을 할까 이거를 먼저 생각을 하지요.
음.
그래서 스토리텔링이 먼저고요. 그다음에 제 작업하는 데가 문래동 철공소입니다.
어.
예.
그 철공소의 사장님들이 지금은 많이 도태됐어요.
음.
예전에는 그냥 굉장히 그 번성된 사업이었었는데 지금은 문 닫고 있는 데가 굉장히 많고 힘든
그렇죠. 예전에.
음.
동네예요. 근데 거기서 제가 그림을 그리면서 그분들하고 대화도 좀 하고 또 근데 이 동네가 조금 빈약하다 보니까 젊은 작가들이 젊은 이렇게 이름을 알려지지 않았지만 자기들의 작품을 어,
음.
음.
하기 위해서 그곳으로 지금 많이 몰려오고 있어요. 그래서 문래동에 젊은 작가들이 한 이백여 명 존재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삶이 굉장히 그 힘든 상황이 있죠.
음.
왜 임대료도 오르고 젠트리피케이션 이것 때문에 임대료도 오르고 이래서 근데 그들하고 이야기를 많이 하면서 이 젊은이들의 사고는 어떤 사고를 현재 하고 있을까?
그렇죠. 음.
이들이 문래동에서 치열한 삶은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 그래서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그로 인해서 저한테는 예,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아예 그 아지트에 들어가셨네. 아트 아지트. <laughs> 우리는 이, 이, 이제 여기에 또 디엔에이가 있어서, 예.
네.
한 말씀 하세요.
예, 철공소 얘기 또 하시니까 그러면 또 젊은 사람들의 그 창조적인 사고력, 예, 그런데 거기에 이제 또 이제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이제 경험적인 부분들이 또 같이 녹아가면서 새로운 사고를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네.
근데 어, 영국에도 그 좀 베이비 아트로 그 데미안 허스트가 그래도 전 세계에 그 영향력 있는 어떤 이런 미술 운동을 또 펼쳤었는데 바로 그게 철공, 철공소처럼 공장에서 그 와이비에이 시작했지 않습니까?
네. 음. 아, 네.
그래서 그런 어떤 또 단면을 또 볼 수 있는 것 같네요. 문래동 철공소 이러니까.
아니, 음.
지금 근데 <laughs> 한국에서는 아직도 그 예술, 예술이라고 하는 이러한 것에 그렇게 많이 투자하지 해주지 않아요. 지금 굉장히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예술가들의 삶이 굉장히 좀 힘들어요.
예.
예, 힘든데 많이 정부 차원이라든가 이런 데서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뭐 이십 대십니다. 여기 지금 여기 현장이 이십 대세요.
그러니까 지금 철공소 창조적 사고 방법에 대해서 철공소 얘기가 나온 건 결국은 도전 정신을 갖고 있다는 얘기 같아요. 그래서 예, 예, 늘 그 기존에 있는 기성적인 부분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어, 새롭게 문을 여는 건데 도전함으로써
그러니까 아트 중심에 계시. 음.
네.
그리고 무에서 유를 창조해 내, 내가는 부분을 어, 기존 현실에서 어, 새롭게 일구는 쪽에 그런 도전적인 부분을 창조력의 원, 원동력으로 갖고 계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도 좀 정리할까요? 자, 음, 이분 우리 작가 선생님의 그 방향을 보면 지금 풍부해요, 그죠?
예,
여러 면으로. 예, 근데 이제 마무리 단계인데 큰 틀은 이제 문화 쪽으로 해서 이제, 에, 동서양화의 에, 차이나 성격을 규명해 나가면서 이제 우리 작가 선생님의 이야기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맞지요? 예. 그러면 문, 문을 열어주시죠.
예.
예.
그 아까 뭐 작품에서 지금 현실을 다루면서 싸우지 마용 하셨잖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직 말이라는 게 이제 오고 가고 이제 언설이라 그래서 말은 현실을 담아내는 그 커뮤니케이션의 도구로 어쩌면 이념이 들어있는 건데 그 민화에서 창작민화를 하면서 어 구두로 말하는 거를 그림으로 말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리고 싸우지 마용하고 말을 건넸으면 저쪽에서는 답변이 들어와야 되거든. 그래서 우리도 바로 할게용. <laughs> 똑바로 할게요. 아니면 이렇게 답변이 언제 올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그리고 현실을 담아내는 그림으로서는 어, 현실을 그냥 담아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빗대서 나올 때 서양에서는 이제 우화로 얘기하고 우리 동양에서는 이제 풍자로 이렇게 얘기하면서 현실을 얘기하고 있는데, 어, 한편으로는 현실을 풍자나 우화하는 방법 자체가 이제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서 얘기를 꺼냄으로써 재발견을 하고 새로운 재창조를 만들어내는 방식이거든요.
네.
그렇다면 부정적인 시각이라는 것 속에는 언뜻 보기에는 부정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그, 그 안에는 비평적인 어떤 시각으로 비평성을 담고 있어가지고 새로운 재구성을 유도하고 새로운 창조, 창조를 해낼 수 있는 어떤 모태로 쓰고 있는 거죠. 그런 시각 자체가.
네.
그래서 어, 나름대로 싸우지 마 영을 했는데, 어, 한편 돌아오는 또 이렇게 또 답변이 우리 발해활개 영으로 됐으면 참 좋겠고요.
네.
또 현실을 다루는 작가들이 우리 현대미술에서 많은 것 같지만 실제로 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시, 시각문화라는 것 자체가 현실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 이렇게 민화에서 창작 민화를 하시면서 현실성 있는 언어를 가지고 계시다는 게 참, 어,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자, 그 이제 지금은 국제화 시대이기도 하고요. 문화를 비교, 문화는 이제 비교를 통해 그 정체성을 드러내게 되는데, 한국인 작가와 서구 미술 작가가 문화적 관점의 차이나 다른 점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서구적 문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제가 잘 모르니까 말씀드릴 수는 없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민화 동양적 사고인데 여기서 제일 첫 번째로 저는 좋은 게 한지입니다.
그렇죠. 네. 음. 아, 예.
예, 한지가 예전에 그 조선시대 장수 옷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아주 굳건하고 강인한 재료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한지에 대한 우수성을 우수성과 그 다음에 자연에서 얻어지는 석채, 분채에 대해서 어, 너무나 친자연 환경적이지 않은가 생각을 하고, 이 부분에서는 어, 제가 그림을 그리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뭐 조금 뭐 우리가 뭐 이제 우리 동양 사상은 직관적이다, 그죠?
예.
그 직관이라고 하는 이제 영역이 있어요, 그죠?
그렇죠. 예. 예.
이제 그건 충분히 작가 선생님은 염두에 두고 갖고 계시죠?
네, 네,
예.
예, 동양화가 가지고 있는 직관적 통화의 세계.
그거와 이제 정신적인 것과 또 이제 물리적인 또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한지 얘기를 또 매체에 대해서 한지 얘기를 딱 이렇게 또 꺼내시네요. 한지라는 특성을 보면은 마치 그 면을 언뜻 시사하면서 말씀을 하신 게 약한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근데 약한 것들이 모여서 굉장히 역설적으로 강함을 만들어내는 그 얘기를 하셨어요.
네, 네. 네.
그럼
어, 근데 한지로 이제 겉보기에는 자연 소재가 들어가면서 인공적이고 인위적인 부분을 많이 배제한, 그래서 그 약한 것들이 모여서 메시지가 강한 메시지가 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매체를 강하게 또 만들 수도 있거든요.
네.
또 한지가 갖고 있는 것이 오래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계적으로 지금 관심도 많이 받고 있는데, 그래서 동양의 특성을 어쩌면 한지라는 부분을 조금 드러내면서 약한 듯하지만 굉장히 강인한 그 강함 같은 것들을 서구에 또 이렇게 좀 알려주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또, 또. <laughs>
네.
그렇죠. 완전히 완전히.
그러니까 한지에 오칠을 많이 하잖아요.
음.
그런 갑옷처럼 두껍게, 예,
예.
음.
그렇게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장군의 그 갑옷, 갑옷도 되고.
장군 얘기하니까, 예.
그래서 사실은 또 이제 안에 들어가면 당지하고 화지하고 한지하고 달라요.
예.
우리가 쓰는 한지는 또, 또 들어가요.
네.
일본 애들은 화지라 그래요. 화지.
예, 화지.
화지라 그러고, 이 당, 이 중국 애들하고 또 달라요, 우리 자가.
뭐 재료 화면적인 입장에서 보자면은 지금 캔버스 같은 경우는 천 위에 그 위에 이제 매체가 이렇게 묻어가는 방식인데,
네.
네.
한지 같은 경우는 빨아들이거든요. 그래서 스민과 번진, 예, 이런 부분들이 또 질성으로 보면 그 특이한 어떤 특이성을 갖고 있거든요.
음.
그렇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외부적으로 드러나서 바깥쪽에 칠해져 있는 외부성에 대한 것뿐만이 아니라 한지의 그 물성의 특성을 이용한 작품들도 많이 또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음, 자, 어쨌든 뭐 여러 이야기를 나누었고, 일단 우리 이시연 선생님이 가는 길에 훌륭한 작품이 나오길 바라고요.
예.
마무리 말씀 일단 우리 관장님 한 말씀 해주시고, 우리 작 선생님 좀 꼭, 예, 하실 말씀, 예, 들어보죠.
예. 예. 예.
자,
예, 이번 어, 국회 전시를 준비하고 있는 중에 이제 이시연 선생님 나오셨는데요. 어, 창작민화를 하고 계시고 또 창작민화 속에서 현실을 담아내는 창작민화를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현실이란 부분은 어, 우리 예술가나 또 문인들은 비평적이고 또 비판성을 통해서 그것이 어, 부정성을 드러내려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재, 재구성을 통해서 새로운 창조와 어, 새로운 모습을 만들어내기 위한 비판성이기 때문에 어, 어쩌면 창작민화에서 그 비판성을 잘 활용해서 어, 작가의 이야기를 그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실을 담아내면서. 그래서 오늘 또 작가의 여러 가지 어, 근접해서 접근해서 오늘 좋은 인터뷰 말씀 많이 나눈 것 같습니다.
네, 그, 그 제가 취임 한번 해드리고 이제, 에, 칸트를 에, 사랑했던 소녀가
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음, 네. 네, 네.
<laughs>
에, 어느덧 이제 아이들을 가르치는 수학 선생님으로, 그리고 현실성과 사회성 두 가지 주제를 늘 화폭에 담는 이시연 작가 선생님 모시고 오늘 예, 문을 열게 됐는데요.
아, 네. 네.
예, 선생님 마무리해 주시죠.
네. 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어, 미약한 그림이지만 그 그림에 대한 상징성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서 참 감사한 기회였습니다. 네, 그림이라고 하는 것은 어, 그 제 얘기를 들어서 이렇게 국회, 국회의사당에 걸려 있는 그 그림을 볼 때 국회의원들이 보는 감상과 일반 시민이 보는 감상은 아마 다를 거라고 생각을
음,
아, 그렇겠습니다.
합니다.
음,
근데 그러한 견해를 서로 좀 좁혀서 그 함께 갈 수 있는 이 사회가 되었으면 하는 그 바람이 제일 저로서는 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